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Leena's Bible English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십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복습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eter knocked at the outer entrance, and a servant girl named Rhoda came to answer the door. When she recognized Peter's voice, she was so overjoyed she ran back without opening it and exclaimed, "Peter is at the door." 자, 피터가, 베드로, 베드로가 네, knocked at the outer entrance. 자, 바깥쪽에 있는 출입구, 바깥쪽 문을 이제 두드렸죠. 그리고 a servant girl, 어, 어, 하녀죠. 그러니까 여자아이인 종이죠. 이름이 이제 로다인 그 하녀가 came to answer the door. 그 문을 열러 나왔다가 네, answer the door 하면은 노크나 초인종 소리를 듣고 문을 열러 나가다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나갔다가 when she recognized Peter's voice. 그녀가 어, recognize 하면 알아보다, 인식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베드로의 음성을 어, 인식했을 때 she was so overjoyed. 그녀는 너무 기쁜 나머지 she ran back without opening it. 그녀가 막 뛰어서 돌아갔어요. 근데 without opening it. 자, without 하면 무엇 무엇 없이, 무엇 무엇 하지 않고란 뜻이죠. 그래서 그 문을 열지 않고, 문을 열어주지 않고 그대로 이제 뛰어서 안으로 다시 들어갔다. And exclaimed. 그리고 exclaim, 소리치다, 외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리고 소리쳤어요. Peter is at the door. 베드로가 지금 문 앞에 와 있습니다. 라고 이제 소리를 친 거죠. 네. 그러면 오늘 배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e out of your mind, they told her. When she kept insisting that it was so, they said, "It must be his angel." But Peter kept on knocking, and when they opened the door and saw him, they were astonished. 자, you are out of your mind. 이거는 사실 조금 욕처럼도 쓰일 수 있는 그런 <laughs> 표현이죠. 왜냐면은 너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응? 너 미친 거야? 약간 <laughs> 이렇게 하는 말입니다. Out of one's mind. 네. 그래서 이제 이 하녀가, 로다라는 하녀가 아, 지금 베드로가 문 앞에 와서 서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안에서 이제 기도하고 있던 사람들이 너 제정신이 아니구나. 너 미쳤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when she kept insisting that it was so. 자, insist 하면은 고집하다, 주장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keep insist니까 계속해서 그 주장하는 것을 이제 지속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계속 우기다, 주장하다가 됩니다. 즉 사람들이 자기 말을 믿어주지 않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 로다라는 아이는 계속해서 어, 이게 맞다. 그러니까 정말 베드로가 맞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죠. 여기에서 이제 그 it was so에서 요 so는 어, 우리가 보통 so가 되게 어, 다양한 형태로 사용이 되는데 보통은 좀 어떤 것을 강조할 때 very의 의미와 좀 유사하게 너무 뭐 대단히 이런 의미의 그런 부사로도 좀 많이 사용이 되죠. 그리고 어, 그 외에도 이미 언급된 것을 다시 가리키는 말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렇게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하고요. 여기에서는 그 이미 언급된 것을 다시 가리키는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이 so는 뭐냐면은 베드로가 지금 문 앞에 와 있다라는 내용인 거죠. 그거를 이제 so라는 표현으로 이제 함축을 시켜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that it was 뭐 Peter knocking at the door 뭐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제 이 so가 빠지면은 거기에 그런 식으로 문장이 들어가겠죠. 네. 그리고 접속사로도 사용이 되곤 하는데요. 이제 그럴 때는 뭐 그래서라던가 무엇 무엇을 하도록. 그래서 보통 이럴 때는 이제 문장의 좀 앞쪽에 들어가서 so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시작이 되겠죠. 그러면은 보통은 그래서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거나 또는 so that 구문처럼 쓰여서 뭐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뭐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그렇다고 말을 하자 they said it must be his angel. 그들이 무엇이라고 말했냐면요. 그것은 그의 천사임이 틀림없다. 그러니까 이미 그가 죽어서 그것은 그의 천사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여기서의 must는 어, 보통 우리가 must 얘기하면은 의무를 나타내는, 강한 의무를 나타내는 표현이어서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 라고 해석을 많이 하죠. 그래서 you must, uh, you must wear your seat belts 이렇게 하면은 어, 안전벨트를 반드시 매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의무를 나타내는데 여기에서는 강한 추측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must가 어, 의무를 나타낼 뿐만이 아니라 강한 추측, 어떤 것을 추정할 때, 그럴 때에도 사용이 됩니다. 보통 그럴 때는 이제 무엇 무엇임에 틀림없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must는 강한 추측이다. 그래서 그의 어, 천사일 것이다. 그의 천사임이 틀림이 없다.
But Peter kept on knocking. 하지만 베드로가, 여기서도 또 keep의 과거 형태가 한 번 더 나오네요. 그 앞에서 kept insisting처럼 여기서도 kept on knocking. 그러니까 계속해서 노크를 한 거죠. 문을 계속 두드린 거죠. And when they opened the door and saw him. 자, 그래서 밖에서 하도 문을 두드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문을 열고 그를 봅니다. 네. 그때 이제 they were astonished. Astonish 이거 굉장히 어, 많이 나온 표현이었죠. 앞에서도. 그래서 surprise와 비슷하게 astonish를 쓰면은 깜짝 놀라게 하다가 됩니다. 주체가 달라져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음, 내가 누군가를 깜짝 놀래키는 게 아니라 내가 깜짝 놀란, 내가 당하는 그런 어, 형태로 사용을 하고 싶을 때는 우리가 보통은 수동태를 사용을 하죠. 그래서 be 플러스 피피 형태로 be astonished. 여기에서 보면은 they were astonished. 여긴 과거 형태니까. 네. 근데 또 이제 앞에가 they가 쓰였으니까 복수 형태로 바꿔주죠. 비동사를. 그래서 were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들이 이제 놀라게 했다가 아니라 그들이 깜짝 놀랐다가 되는 거죠. 네. 이제 어, 그게 베드로의 천사임이 틀림없어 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문을 열었더니 이제 그들 앞에 베드로가 서 있으니까 이제 너무나도 놀랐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You are out of your mind, they told her. When she kept insisting that it was so, they said, it must be his angel. But Peter kept on knocking. And when they opened the door and saw him, they were astonished. 네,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You are out of your mind, they told her. When she kept insisting that it was so, they said, it must be his angel. But Peter kept on knocking, and when they opened the door and saw him, they were astonished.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 같이 한번 복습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out of your mind. Out of one's mind. 정신이 나간, 이제 미친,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가끔 이제 뭐 누군가가, 물론 이제 친한 사이에 사용을 해야겠지만 어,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거나 이럴 때는 Are you out of your mind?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막 되게 예의 있는 표현은 당연히 아니기 때문에 상황을 그리고 상대를 구분해 가면서 사용을 해야겠죠.
자, keep insisting. Keep insisting 하면 계속해서 우기다, 계속 주장하다 라는 뜻이죠. 네. 그리고 so, 여기서의 so는 어, 너무 대단히 이런 뜻이 아니라 이미 앞에 언급되었던 것을 다시 가리키는 그런 용도로 네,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must, 어, 네, 여기서는 의무의 뜻인 그 뭐, 무엇을 해야 한다가 아니라 강한 추측을 나타내는 무엇 무엇임에 틀림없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astonish, astonish는 깜짝 놀라게 하다. 네, 깜짝 놀라게 하다라는 뜻인데 이제 이거를 내가 주체가 되어서 어, 내가 깜짝 놀랐다 로 표현을 하시고 싶으실 때는 이제 수동태로 사용을 해주셔야 돼서 be astonished 형태가 된다. 네, 요 내용까지 저희가 배워봤고요. 오늘 배운 내용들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